고추장찌개에 제일 중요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이렇게 간하시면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. 호박 고추장찌개 시작합니다. 시장에서 호박 2개 1,500원 주고 사왔습니다. 호박 1개 사용합니다. 바로 냄비에다가 식용유 1스푼, 돼지고기 350g을 넣고 잘 볶아주다가 진간장 3스푼, 미림 2스푼, 고춧가루 2스푼을 넣고 타지 않게 약불에서 살살 볶아주세요. 이렇게 고기를 볶으면서 간을 해줘야 정말 맛있답니다. 다음에 물 700ml를 넣고 양파 반 개에다가 대파 반 대, 감자 중간컷 1개, 애호박 1개는 크게 썰어야 찌개가 맛있어 보입니다. 이제 야채들을 전부 넣어주세요. 고추장찌개는 건더기가 이 정도는 되어야 야채가 익어서 숨이 죽으면 딱 좋습니다. 다음에 고추장 크게 한 스푼 잘 풀어주고 된장 반 스푼, 다진 마늘 한 스푼, 새우젓 한 스푼을 넣고 끓으면 중불로 15분 끓여주세요. 고추장찌개에는 된장이랑 새우젓을 넣어줘야 국물이 진짜 맛있답니다. 그리고 또 칼칼해야 맛있으니까 청양고추 한 개도 넣어주세요. 이제 15분 뒤에 두부 반모만 넣고 한번 팍 끓으면 완성입니다. 이제 한 입 먹어보면 와, 이거 너무 맛있게 됐습니다. 진짜 진짜로요.